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삼월 들어서 우리 휴머니젠이 아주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은요, 코로나 치료 특허, 어, 코로나 관련 치료를, 치료에 대한 특허를 등록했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맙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임상 삼 상 환자 등록이 완료됐고, 이번 달 내로, 이번 달 중반 혹은 말 이후 이전에 음, 렌질루맙의 임상 삼 상 최종 topline 데이터가 나올 예정이죠. 그래서 이제, 어, 휴머니젠이 상당히 바쁠 텐데, 어, 이번에 특, 등록한 특허는 코로나 치료의 그 방법, 그러니까 렌질루맙의 렌질루맙이 사이토카인 폭풍을 어떻게 잠재우는지 그 방법에 대한 특, 특허를 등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Increasing of 아이피 Estate라고 해서 무형자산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우리 휴머니젠 관련 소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임상 삼 상 성공 그리고 이유에이를 응원합니다. 일단은 국내에서 뉴스가 먼저 나왔어요. 아, 먼저 나온 건 아니고, 어, 어제 저녁에, 어제 밤에, 어, 미국에서는 이미, 어, 휴머니젠에서 공시가 된 자료입니다. 이게 이제 오늘 오후 두 시 오 분 정도에 우리나라에서 소개가 되었어요. 두 시 이 분이네요. 이준석 기자님. 이분이 우리, 어, 뭐야 이거. 이분이 상당히 우리 휴머니젠 쪽에 뉴스를 자주 올려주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이름이 낯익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케이피엠테크와 텔콘 알에프제약이 투자한 미국 휴머니젠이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임상 삼 상 환자 등록을 완료한 렌질루맙과 관련해 두 개의 특허를 미국 특허청으로부터 획득했다. 휴머니젠은 이 일 영문 자료를 통해 지엠씨에스에프 사이토카인 중화 기술이 적용된, 이름이 상당히 길고 복잡해요. 어려워요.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사이토카인 중화 기술이 적용된 렌질루맙의, 음, 사용을 위해 특허를 받았으며, 또 다른 하나는 면역성의 지속과 효용성을 개선하기 위한 렌질루맙의 사용에 대한 특허이다. 그래서 이제 특허 번호가 여기 나와 있고, 현재 휴머니젠은 렌질루맙을, 어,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상용화하기 위해 임상 삼 상 환자 등록을 마친 상태이다. 이번 렌질루맙과 관련한 특허 승인으로 코로나십구 치료제 상용화 과정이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이다. 케이피엠테크는 텔콘 알에프제약과 함께 사백만 달러를 휴머니젠에 투자한 바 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고 휴머니젠 사이트에 가보니까 이제 삼월 이일, 어, 이렇게 휴머니젠에서 보도를 했더라고요.
이제 보기는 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전에도 휴머니젠이 특허 등록을 했었죠. 상표권 등록을 했었어요. 뭐 휴머니어드 렌질루맙은 과거에 이미 등록을 했었던 상표권이고, 그 다음 지켄토, 렌즈, 그리고 에비즈몰, 그리고 렌지카인, 질루어, 그리고 어, 휴젠, 휴젠질 이렇게 해서 이번에 또 새로 등록을 했는데, 어, 지금 받아진 이 새로운 두 가지 특허 있죠. 이 두 가지, 아까 얘기했던 사이토카인 중화 기술이 적용된 렌질루맙의 사용, 그 사용 방법에 대한 특허예요. 그리고 면역성의 지속과 효용성을 개선하기 위한 렌질루맙의 사용, 이 두 가지 특허를 냈는데, 이 두 가지 특허를 내자, 내자, 내라, 내려다 보니까 이 사용 방법, 작용 기전, 이 약물의 작용 기전, 그것들을 또 설명을 해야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설명을 하다 보니까 기존의 엔지니어드, 어, 인간에게 필요하게끔 한번 다시 이렇게 좀 조작을 하는 그런 조작 과정을 엔지니어드라고 하는데, 그 과정 자체를 약간 더 인간에 맞춰서 인간 위주로, 엔지니어드라는 말은 기계적인 용어죠. 그래서 인간적인 어, 용어로 변경을 하다 보니까 휴머니어드라고 이제 휴머니, 휴머니젠에서는 상표권을 제출, 어, 상표권 등록을 했고, 그러, 그렇게 상표권 등록에 욕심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이 두 가지 렌질루맙의 작용 기전 혹은 자, 작용 방법에 대한 특허를 내는 과정에 있어서 기존에 있던 용어로는 좀 어, 설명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켄토, 에비즈몰, 뭐 렌지카인, 그리고 질루어, 휴젠, 휴젠질 뭐 이런 용어들을 상표권을 또 새로이 등록을 했을 가능성이 크고요. 렌지카인은 아무래도 사이토카인의 일종인데, 사이토카인의 일종인데 뭔가 렌질루맙이 작용되고 난 어떤 사이토카인, 중화되고 난 렌질루맙을 이용해서 중화되고 난 사이토카인을 말하는 용어, 그것을 렌지카인이라고 명명을 하자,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질루어, 휴젠질, 뭐 지켄토, 에비즈모어 다 비슷한 맥락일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 중에 하나 정도는 다른 어떤 약물 이름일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새롭게 휴머니젠에서 연구하고 있는 약이 몇 가지 더 있죠. 그래서 그 약물에 대한 상표, 상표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듀란트 형님은 이번 일을 어떻게 얘기를 하셨냐. 여러 가지 치료를 받는 환자의 면역 관련 독성에 기여하는 사이토카인 그리고 케모카인 레벨을 감소시키는 지엠씨에스에프의 가치를 강조한다. 그리고 다른 질병 영역에서의 사이토카인 폭풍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을 입증하, 입증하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백 개 이상의 특허와 오십 개 이상의 특허 신청을 포함한 휴머니젠의 강한 지적재산을 공고히 하고 있대요. 휴머니젠이 갖고 있는 특허가 백 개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허 신청, 출원 신청을 넣은 것도 오십 개 이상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이제 직접, 지적재산권에 대한 욕심이 상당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슈가 좀 있었는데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하려다가 그냥 한번 해버릴게요. 렌질루맙 관련해서 우리 사이, 어, Clinical Trials에서 개같은 짓거리를 좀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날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이제 거의 매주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업데이트가 좀 조만간 될 것 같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저번 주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저번 주는 패스하고 이번 주 사, 삼 일부로 이제 제가 확인을 했는데 서스펜디드라고 됐어요. 네, 서스펜디드라고 어, 반영이 되면서 휴머니젠 주가가 새벽에 많이 떨어졌죠. 원래는 플러스권으로 뭐 십구 달러 언저리까지 갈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갑자기 확 빠졌더라고요. 이게 이제 수정이 서스펜디드로 되면서 그랬습니다. 서스펜디드는 이제 중단이라는 뜻이죠. 중단됐다라는 뜻인데 휴머니젠에서 바로 이제 공지를 이렇게 했어요. Update from company라고 해서 어, 번역기를 한번 보시면 우리는 clinical trials 닷 지오브이에서 코로나십구 치료를 위한 엔아이에이치가 후원하는 액티브 파이브로 파이브의 상태가 변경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상태가 이제 이 status 얘기하는 거예요. There was an administrative error which has been rectified. 그러니까 수정되어야 할 어, 어떤 관리상의 오류가 있습니다. Clinical Trials의 기록이 뒤처질 수 있지만, 좀 며칠 걸릴 수 있지만 우리는 이것이 수정될 것이며 시험이 확, 활성화되고 등록 중임을 확인, 확인했습니다. 라고 바로 홈페이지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이죠, 회사가. 네, 우리나라에서는 뭐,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공매도랑 엮이면서 어마어마하게 막 폭탄을 맞을 것 같아요. 언론 폭탄을. 근데 아직은 미국은 모르겠어요. 미국인들은 약간 공매도 관련해서 어떤 기사를 잘 안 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하죠. 우리나라였으면 난리가 났을 텐데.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 휴머니젠 한 발짝 한 발짝씩 앞으로 잘 나아가고 있으니까 좀 더 기대를 해보면서 어, 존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다시 텔콘 지분을 좀 늘렸습니다. 사천구백육십 원? 사천구백육십 원 정도에 좀 더 샀습니다. 비중이 많이 늘었고 그리고 평단도 많이 낮췄습니다. 새로운 자금을 투자한 건 아니고요. 다른 종목을 조금 팔고 샀어요. 그런 식으로 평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다시 한번 렌질루맙의 임상 삼 상 성공 그리고 긴급 사용 승인을 응원하면서 어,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